안녕하세요. 천연 섬유면이나 린넨 소재로 다양한 디자인의 침구류, 패브릭 소품, 블라인드 커튼 등 리빙 제품을 세심하고 꼼꼼하게 만들어 판매하는 버드윌리엄 대표 김현수입니다. 천연 소재의 면으로 제작하여 통기성과 흡습성이 뛰어난 거즈 블랭킷 이 종과 색다른 거실 공간을 연출할 수 있는 자수 밸런스 커튼을 준비했습니다. 피부에 자극 없는 천연 소재로 정직하게 만들었습니다. 저희 버드윌리엄의 건강하고 세련된 인테리어 리빙 용품으로 만족스러운 홈 라이프를 즐겨보세요.